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이에요. 안녕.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바로 마인크래프트, 네, 맵 리뷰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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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drock armor, 그러니까 bedrock 갑옷을 입어보자 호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bedrock 갑옷 아시죠? 네? 모른다고요? 그거 모른다고? 정말로? 네, 모를 수가 있죠. 뭐, 뭐, 뭐 그런 거, 어, 그런 거 따지겠어. 음, 그래, 그래. 그 bedrock 갑옷이라는 건 이제 저걸 bedrock을 이용, 어, bedrock이 있는 갑옷입니다. 네, 여러분들. 자, 그러면 그 bedrock 갑옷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Wow, 정말로 이 bedrock 갑옷은요, 여러분들. 굉장히 단단, 뭐야? 상자를 왜 줬지? 어? 여기 보면 magic dropper, 여기에서 이제 아이템을 꺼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get the item, 어, check your inventory. 나 자신의 inventory를 하시라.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음, 음, 기반함이 이십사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모든 갑옷은 이십사 개면 모든 게 만들어져요. 일단 머리는 다섯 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몸통은 지금 이게 몇 개지? 어, 하나, 둘, 셋, 넷, 어, 여덟 개, 몸통 여덟 개, 그리고 다리, 그, 바지는 일곱 개, 신발은 네 개가 필요합니다. 이걸 다 합쳐서 스물네 개만 있으면 됩니다. 네, 그쵸. 어우, 정말 간단해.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근데 이게 뭐지? Turn on, turn off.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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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turn on 해놔야 되나? Bedrock armor, 오케이. 이거 만드신 분, 이거 만드신 분은요, 그 여러분들, 어, 이 모든 그런 갑바나 아니면 이런 신기한 물건들을 만드시는, 어, 그 자주 만드시는 그, 그분 있잖아요. 유튜버분. 그쵸? 제가 그 유튜버분의 영상 링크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좀 나눠서 해볼게요. 여기다가 두 개 해가지고 두 개. 일단 신발부터 만들어 줍시다. 신발? 어? 이거 안 되는 거니? Turn on 된 거야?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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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유가 뭐야? 이유가, 이유가 뭐야? 어? 잘 되는 거 아니야? 응? 왜 갑자기 안 돼? 자, 그러면 한번 머리부터 만들어 볼게요. 머리 두 개, 일단 한, 한 개로 해놓고, 머리부터 이렇게 머리를 만드시면, 오! 아, 그러면 이거 신발은 안 되는 건가? 정말 이거 신발은 안 되는 거야? 아니, 머리는 잘 됐는데, 오!
오, 예. <laughs> 개쩐다. 자, 그리고 몸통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몸통 착 해주시고, 착. 일단은 하나 놓고, 하나 이렇게 놔주시면, 자, 짜잔! 이렇게 몸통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발, 아, 그 바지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짠 해주시면 이렇게 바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네 개네? 아, 이거, 이거 신발 안 되지? 신발. 신발, 아, 이거 신발은 오류가 있어서 안 되나봐요. 여기 내가 한번 봐야겠어. 왜 신발이 안 될까? 잠시만. 이건 그거고. 이것도? 어, 이거 신발이 있는데? 너 이거, 나, 나 그냥 이거 가질래. <laughs> 몰라, 이거 그냥 가질래. 자, 이렇게 해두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한번 이제 이것을 설정에 들어가 주셔서, 네, 설정에 들어, 들어가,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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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 비디오 설정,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일단 해서 여기서 한번 이쁘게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게임 모드를 한번 풀어주자. 게임 모드 S 됐어요. 변경이 됐죠? 자, 이렇게 신발 신고 바지에다가, 아, 그리고 이렇게 몸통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완벽한, 완벽한, 완벽한 베드락 갑옷입니다. 하하하하하. 난 이제 이걸로 무적이라네. 음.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어, 왜 정말로 이게 무적일지, 무적일지, 정말로 무적일지 한번 이걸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요, 어, 여기 보시면 일단 creeper랑 그리고 스켈레톤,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슬라임이랑 뭐 여러가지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네, 괜찮습니다. 딱 요 정도면 하고요. 그리고 대망, 어, 그리고 그것도 꺼내보자. 어디 갔지? 이거랑 위더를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위더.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 모드를 다시 한번 풀어주고, 게임 모드 S. 자, 이렇게 딱 풀어줬죠. 그리고 이렇게 creeper를 소환을 해주세요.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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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자, 많이 소환하면 렉이 걸리니까, 오, 안 죽어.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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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자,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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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오! 갑옷이 단단하구만. 자, 그리고 이제 스켈레톤. 스켈레톤은 이렇게 야, 니네들이 싸우면 어떡하니? 자, 스켈레톤. 스켈레톤, 야. 야, 야, 야. 야, 개판, 야, 개판 오 분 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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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어떡해. Time set night 지티티 됐습니다. 이렇게 밤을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스켈레톤을 만들어 주십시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스켈레톤이 개판 오 분 전이게 자신들과, 아니, 자신의 동료들과 싸워요. 아니, 이 녀석들아. 야, 날 좀 맞춰봐. 나 여기 있잖아. 야, 오, 오, 오. 자, 일로와. 나, 나 맞춰봐. 오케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주 잘 죽는데? <laughs> 뭐야, 슬라임. 오, 일로와, 와우, 와우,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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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왜 이렇게 부드러워? 어? 싸우는 것도, 야, 이 무-, 야, 이거 무슨 싸우는 거야? 이거 싸우는 것도 아니구만. 놓고, 놓으면 이렇게 위더가 생성이 되겠죠? 자, 위더는 정말로 무서운 존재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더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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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날, 날, 날 맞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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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 오, 어, 잠시만. 어, 나, 아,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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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어? 야, 야, 위더 어디 갔니? 위더야, 위더야. 자, 야, 나, 야, 나 죽여봐. 야, 나 죽여보라니까? 야, 나 죽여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에, 네, 자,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근데 제가 일단은 keep inventory save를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템이 이제 잃어버릴 걱정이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위더, 너는 나에게 죽었다. 자, 위더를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짝 살짝 렉이 걸리는데 괜찮, 괜찮아요. 자, 일단은 머리 하나 놓고, 놓고, 이것도 하나 놓으시면 이렇게 위더가 생성이 되겠죠? 자, 위더야, 나를 때려보거라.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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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야. 너 이, 이거, 어, 이거, 이거 딱 해놓고, 어, 이거 먹으면, 어? 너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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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그래, 그래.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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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계속 죽여봐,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진짜 너, 일로 와봐. 어, 나 이거 단단하고, 어, 단단하고, 어? 완벽하게 단단하게, 어? 난 단단하게 죽지도 않아. 일로 와라. 그래. 너 이놈 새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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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진짜 잘 죽었다, 이 새끼야. 됐다.
정말 빵! 와우. 자, 이렇게 위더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쉽죠? 위더. 자, 위더도 잡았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대망의 엔더 드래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엔더 드래곤 잡을까요? 이제 어, 엔더 드래곤. 오케이? 자, 엔더 드래곤 잡아볼게요. 일단 엔더 포탈을 탁, 탁, 탁 만들어주고, 이쪽도 탁, 탁, 탁 만들어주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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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엔더의 진주를 착착착착착, 착착착착, 착착착, 착 해주면 엔더 드래곤 이렇게 나옵니다. 오호, 오케이. 자, 이제 엔더 드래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자, Let's go! 자, 엔더 드래곤 잡, 아, 곡괭이가 필요한데? 아, 뭐가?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어? 야! 야, 뭐 어쩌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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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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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엔더 드래곤 어디 갔어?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어디 갔어, 이거? 엔더 드래곤, 얼른, 얼른 빨리 와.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어디 갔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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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봐. 어? 야, 야, 나를 때려봐. 일로와서 얼른 나를 때려보거라. 엔더 드래곤. 정말 참 애들이 안 때리네. 그래? <clears throat> 응? 어, 엔더 드래곤. 오케이. 야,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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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괜찮으니까 안 아파요. 아, 이거 뭐가, 뭐가 안 아파. 뭐야, 어딨어? 엔더 드래곤 어딨어? 어? 야! 제발 나와주세요. 어딨어요? 야, 엔더 드래곤 못 봤니? 야, 야, 엔더 드래곤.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야, 너 일로와봐. 야, 일로와. 아, 이, 야, 내가, 야, 내가 죽을 줄 알아. 어, 안 죽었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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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뭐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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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어딜 봐, 어딜 봐, 어딜 봐. 어? 야, 야, 엔더 드래곤. 야, 하, 하. 엔더 드래곤을 잡을 바에는, 어, 내가 그냥 죽는다, 죽어. 어, 죽는다고, 안녕. 안녕, 인생, 인생아, 안녕. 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어, bedrock, 어, bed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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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습니까? Bedrock입니다. Bedrock armor, 그러니까 bedrock 갑옷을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운로드 링크는 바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네, 그걸 참고로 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 다운로드 설치하는 방법은 일단은 지퍼로 열어주시고, 그리고 안에 있는 그 파일을 그 다운, 어, Games 그리고 모장 안에 들어가 주셔서 월드에다가 그냥, 어, 그 월드 폴더를 붙여 넣어주시면 돼요. 그쵸? 여러분들 정말로 간단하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녕! Goodbye, see you, bye!